스위치 분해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리한 침이나 이런 조그만 도라이바로 옆구리를 살짝 밀고 이렇게 살짝 제낍니다. 그럼 한쪽이 빠졌죠. 네, 이쪽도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다시 이쪽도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서 이렇게 잡아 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 쏟아지지 않게 이렇게 잘 놓으시고요. 이렇게 분해가 됐습니다. 스프링도 빼고, 그 다음에 예리한 핀으로 이렇게 하고 네온 램프도 이렇게 뺍니다. 제가 지금 혼자 촬영을 해서 아마 잘 이렇게 뺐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 LED를 이렇게 잡고 한 3파이 정도, 뭐 스위치가 크면 5파이도 괜찮겠죠. 이제 이쪽 방향으로 낄 거니까 다리 긴 쪽을 플러스로 하시고, 이제 연결하실 때 저항을 뭐 전압에 맞춰서 하면은 12, 5V, 뭐 24, 220 AC 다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여기 들어갈 수 있게 재단을 합니다. 이렇게 재보면 이제 LED가 스위치 캡 속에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제가 보기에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맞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 정도 구부리고 보세요. 생긴 대로 이렇게 넣고, 아, 요걸 안 뺐군요. 요거 빼야 돼요. 여기에 보면 226 저항이 들어가 있어요. 아마 한 100km 이상 들어갔겠죠. 예, 여기 이렇게 빼냅니다. 저항을 이렇게 빼내고 그 홀에다가 플러스 리드를 집어넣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다 넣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뒤에 이렇게 택이 걸리게끔 돼 있어요. 다시 빼보면 여기 이제 예, 밀어 넣어서 걸리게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스프링이 또 연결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잘 돌려서 한 바퀴 이렇게 돌립니다. 자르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놔두시면 스프링을 끼면은 예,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LED 표시 램프 쪽 투광창 쪽을 LED가 이제 보이는 쪽에다가 하셔야겠죠. 이렇게 예, 기르면은 안 좋으니까 이렇게 자릅니다. 맞게 예, 자르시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집어넣고 이제 이걸 쏟아지지 않게 잘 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쪽 그 LED 리드 쪽을 여기 탭 쪽으로 이렇게 맞추셔서 예, 리드 쪽을 안에 핀이 하나 나와 있죠. 이렇게 탭 쪽으로 해서 이렇게 아랫방향으로 누르면서 그냥 이렇게 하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테스터를 예, 이거 이제 뺀 거죠. 네온 램프를. 테스터를 X1에 놓고 한번 재볼게요. 예, 이렇게 들어옵니다. 예. 예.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스위치만 키면 들어오게끔 예, 이렇게 예, 됐습니다. 예, Q. 지금 스위치를 켜고 끄고 이렇게 해서 볼트에 관계없이 예, 감쇄 저항만 연결하면 220에서 3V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 표시용 LED 램프 개조를 보여드렸습니다. 큐.